전자의거리 점포대학 졸업식이 8월 31일 고객지원센터에서 박상규 책임교수의 사회로 국민의례 내빈 소개와 표창장 수여식, 공로패 증정, 졸업장 수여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김성환 동구청장의 격려사, 박대현 동구의장의 축사, 임승우 광주광역시 상인연합회장의 축사, 안태항 소상공인진흥공단 호남 북부센터장의 축사, 김점수 전자의 거리 상인회장의 감사의 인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점포대학은 6월 20일부터 8월 24일까지 35명의 수료생을 배출하여 점포대학을 통한 회원 간의 열우와 결의로 상인회를 통한 전자의 거리 활성화 모색의 길을 열도록 하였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전자의거리 제1기 점포대학 졸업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휴대폰을 진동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본 졸업식의 행사의 사회를 맡은 상인대학 주임교수 박상규입니다. 예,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내빈과 오늘 졸업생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명예학장을 맡아주신 김성환 동구청장님 모셨습니다. 예, 동구의회 박대현 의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동구의회 홍기월 부의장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을 대표하여 안태항 북부센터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임승우 광주광역시 상인연합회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예, 양동 복개상가 손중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남광주시장의 손승기 상인회장님이십니다. 예, 충장동의 주민자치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이철환 위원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예, 끝으로 우리 전자의거리 김점수 상인회장님이십니다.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본 교육과정 주요 과정에 대한 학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교육과정은 지난 6월 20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총 석 달여에 걸쳐 21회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유통 환경의 변화, 상인 조직, 마케팅, 분임토의 및 점포의 경쟁력을 통해 우리 상인들이 상인회를 중심으로 일치 단결해야 한다는 것을 그동안 배웠습니다. 이상 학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상인 본 교육과정의 출석률이 높고 배운 내용을 실천한 모범 상인에 대한 표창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전자의 거리 상점가 성명 이양원. 귀하께서는 평소 지역경제 활성화에 헌신 노력하였을 뿐만 아니라 특히 2017년 상점가 상인대학에 적극 참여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표창합니다. 2017년 8월 31일 광주광역시 동구청장 김성환. 성명 김도연. 위 사람은 중소기업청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주최 주관한 상기 교육과정에서 적극적인 교육 태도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17년 8월 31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사장 김흥빈 대독. 네, 감사합니다. 공로상 성명 장진규. 이 사람은 상기 교육과정에서 적극적인 교육 참여와 헌신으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7년 8월 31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사장 김흥빈 대독. 네. 다음은 박호석님의 표창이 있겠습니다. 공로상 성명 박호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강수님 표창이 있겠습니다. 공로상 성명 박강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 꽃다발이 하나밖에 없는 관계로 세 분이서 가위바위보 어떠세요? <laughs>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졸업장 전자의 거리 점포대학 과정 성명 김점수. 이 사람은 중소기업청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주최 주관한 상기 교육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7년 8월 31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이사장 김흥빈 대독.
예, 회장님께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학사모를 못 쓰셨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장을 보여주고. 자, 졸업장을 잘 보세요.
우리 동구 권역의 전통시장과 상가에 여기저기 졸업식이 있습니다. 제가 오기 직전에 지금 조대 장미거리 또 상인대학 거기는 이제 여기 점포대학보다는 조금 이제 한수 밑이죠. 아직 거기는 이제 시작을 해서 제가 작년에 취임을 해서 상인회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금년에 첫 이제 상인대학 오늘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 동구의 경쟁력이 오늘 한 단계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기쁜 날입니다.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지난 2개월 동안 날씨도 굉장히 더운 시점에 또 이런 과정이 있어서 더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선 함께 이쪽에서 지금 활동을 하시는 서로 점포를 경영하시는 분들끼리 아마 물론 그 안에서도 돈독한 이렇게 서로 우애가 있으시겠지만은 또 이 교육장에서 만나서 또 그런 우애도 또 좀 다지는 그런 계기도 우선 되셨을 것이고 여러 가지 경영 기법이라든가 점포 운영 능력에 대해서도 한 단계 또 발전됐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좋은 과정을 착오 없이 이렇게 잘 이끌어 주신 우리 김점수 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함께 참여해 주신 여러분 자랑스럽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우리 소상인진흥공단에서 정말 많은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을 지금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안태양 북부센터 소장님께서, 센터장님께서 와 계시는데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임승우 시 상인회장님 오셨던가요? 네. <laughs> 제가 안 보여가지고 저기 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상인회 측에서도 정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박대현 의장님을 비롯해서 또 우리 구의회에서도 정말 상인의 문제, 경제 현장의 문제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나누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동구의 경제적 기틀이 잡혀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이렇게 손님이 막 많아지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 기반 여건들을 하나씩 갖춰가는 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전자거리도 작년에 이런 주차장이 만들어지고 또 이런 공간이 만들어져서 또 이런 교육을 받을 수 있고 편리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여건들이 갖춰져 가고 있고요. 구 전체적으로 어느 특정 구, 어느 특정 동의 문제는 아닙니다만 구 전체적으로 지금 구청 앞에 창업지원센터를 이번에 한 3개월 됐나요? 오픈을 했습니다.
노동부에서 한 돈을 한 3억 5천 받아와 가지고 새로 창업을 하신 분들이라든가 또 기존에 이미 이렇게 소상공인들을 비롯해서 중소기업을 하시는 분들까지 이미 창업을 해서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측면에 장사가 잘 안 되신다, 왜 안 될까 함께 고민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고 여러 가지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홍보를 위해서 홈페이지도 공짜로 만들어 드리고 있고 상권을 분석해 드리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우리 중소기업청 또 우리 소상공인진흥공단과 함께 해서 뭐 돈으로 따지면 상권 분석이 한 200만 원씩 한다고 그러대요. 그러다 맡겨서 하려면 거기에 저희가 조금 우리 구비 되고 나머지는 또 우리 중기청에서도 되고 이렇게 해서 새로 창업하신 분들은 상권 분석도 해드리고 굉장히 과학적인 그런 분석도 해드리고 여러 가지 뭐 노무 문제니 세무 문제니 기타 법률 문제니 이런 것들을 토탈 아주 함께 이렇게 컨설팅을 자문을 해드리는 그런 과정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주 타구에서 어떻게 알고 먼저 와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아주 이용을 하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혹시 참고해서 여기는 뭐 장사가 다 잘 되시고 그러겠지만은 <laughs> 혹시 필요하시면 홍보라든가 기타 여러 문제에 대해서 필요하시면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우리 동구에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이 몰려들고 특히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주변에 지금 시내에 많은 빌딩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1, 2년 지나면 시내가 상당히 많이 바뀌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현재로 15층에서 34층 빌딩이 지금 10개, 그 다음에 지난주에 또 9층짜리가 하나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고층, 사실 15층 이하는 제가 안 셉니다. 숫자를 안 세는데, 그래서 굉장히 고층 빌딩이 요 시내, 충장로 3, 4가 금남로, 이런 쪽으로 지금 장동 로타리 이런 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쪽에 이제 또 계림 8구역 아파트도 재개발되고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많이 이쪽에 번성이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경제 여건들을 또 갖추게 하는 것이 이제 구청에서 하는 역할이고, 실제 현장에서 이렇게 잘 장사가 되게 하시는 것도 여러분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간에 함께 고민해서 앞으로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내용들을 최대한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오늘 점포대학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뜻깊은 졸업식을 또 통해서 존경하는 김점수 회장님을 비롯한 상인회 회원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또 참석해 주신 안태양 센터장님, 또 손중호 회장님, 손승기 남강시장 회장님, 또 임승우 시연합회장님 같은 늘 같이 협조해주고 같이 해줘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몇 개월 동안 하시면서 너무 도와가지고 힘들었죠. 장사도 되도 않고 또 힘들고, 휴가 때는 제가 돌아다닐 때 전부 장사가 안 되더라고요. 저는 지역 돌아다니면서 물어봤어요. 제 와이프도 여러분과 같은 전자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 보면 저는 제4차 혁명산업에 가장 적합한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와이프는 사실 이동통신하고 있습니다. 20년 됐습니다. 컴퓨터 사업도 해서 전자의 거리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저도 관심이 많고, 또 홍기열 부의장께서도 지금 오늘 오셨는데 여기가 지역구시잖아요. 또 누구보다도 여기가 지역구라고 관심도 많고 저하고도 많은 대화를 하고 있고, 김성환 청장님께서도 상인회라 일이라면 여러 가지 또 공모해서 사업도 따오고 여러분들 이렇게 고객센터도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고 일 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하튼 여러분들 그동안 또 배웠던 갈고 닦았던 그 실력 또 기술 그런 것들 잘 활용해서, 또 물론 여러분들은 경험이 많아서 실전에서 잘 활용해서 또 여러분 매출 향상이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요. 또 여러분이 잘 돼야 또 우리 동구가 잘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돈을 잘 벌어야 우리 동구 경제가 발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하튼 저희 동구의회에서도 여기 계신 김성환 청장님과 함께 또 송기열 부의장님과 함께 상인의 또 발전을 위한 일이라면 열심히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애써 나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우리 청장님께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각기 시장의 전통시장이나 상점가들이 나름대로의 특수성을 살려서 차별화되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교육이 제가 봤을 때는 상인 조직의 완성도가 그 시장의 활성화를 가름할 수 있는 척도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오늘 이 졸업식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원 동력이 돼서 전자의거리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힘이 될 거라고 봅니다. 청장님한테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리고 우리 동구의 의장님도한테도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광주 시내에서 정보통신에 관련된 그 분야에 가장 적합한 이가 전자의거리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4차 혁명을 부르짖고 있는데 IT 산업의 메카로 육성 발전시켜 주실 것을 우리 청장님과 박대원 의장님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떠십니까, 제 제안이?
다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수. 저희들이 한 1년 전에 제가 2030년 광주 미래에 대한 그 개발위원으로 들어가서 그때 당시에 얘기했을 때에 이 동구 지역의 전자의 거리를 정보통신 산업의 메카로 만들어내자는 의견 일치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에도 그 보고 자료가 있기 때문에 아마 동구에서 추진을 하더라도 시하고 협조를 해서 무리하게 진행되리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 IT 산업의 메카로서 이렇게 하게 되면 동구에는 정말로 많은 상점과 전통시장이 있기 때문에 지역의 중심 역할 내지는 광주시의 대표적인 역할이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향후 발전되는 4차 혁명에 준해서 IT 산업의 메카로서 전자의 거리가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고요. 저희 연합회에서도 도움이 된다면 미약하나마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오시죠? 자, 지금 이 배움이란 것은 내가 있는 곳을 사랑하고 이 전체 전자의 거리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도 배양이 됐으리라고 봅니다. 제가 구호를 선창할 테니까요. 아주 힘차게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전자의 거리, 그러면 여러분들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하고 나중에 마지막에 멘트가 중요해요. 사랑합니다. 여기까지요. 하셨죠? 애 연습 안 해도 한 번에 끝냅시다. 전자의 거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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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배우는 게 확실히 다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무더운 여름을 이겨내고 졸업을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쁘시죠?
예.
우리 여기 계시는 김성환 청장님과 박대연 의장님, 여러분들에서 진짜 물질적으로도 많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 주차장을 할 수 있도록 굉장히 힘을 많이 써주신 거거든요. 다른 구에 못지않게 참 힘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 구에서 이렇게 물질적으로 지원해 준 건 하드웨어적으로 아무리 잘 돼도 제가 많은 상인분들뿐만 아니라 고객들한테 묻습니다. 어떤 부분으로 참 만족을 하십니까? 못 하십니까? 묻거든요. 그러면은 저 상인이 나한테 잘해준다, 못해준다 느낌으로 안다고 말을 합니다. 지금 뭔 말이냐? 여러분들은 상인대학을 마치고 점포대학을 지금 또 졸업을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물질적인 부분은 청에서 여러분들을 기관에서 다 도와드리더라도 소프트웨어는 누가 도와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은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으실 때 그냥 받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으로 향상을 시켜서 고객의 만족을 주기 위해서 이런 교육을 받는 거거든요. 앞으로 우리 전자거리가 이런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각자 갖고 있는 누구 한 명 잘못하면 다 허물어져 버립니다. 아까 우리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똘똘 뭉치셔가지고 우리가 고객들 왔을 때 아, 전자거리 물건을 믿을 수 있고 진짜로 따뜻하게 잘해주더라 하는 그런 교육의 효과가 전부 다 일어나서 이 거리가 좀 더 활성화돼서 이 광주의 메카 아닙니까? 이 금란로. 항상 다른 모든 것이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거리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무더운 여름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어려움을 이겨내신 것처럼 앞으로의 모든 또 어려움도 이겨내시면서 더욱더 발전된 모습을 갖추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1기 점포대학 졸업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특히 남다른 관심으로 전자거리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적극적인 지원을 보내주신 김성환 청장님께 우리 배웠던 박수를 전자거리가 떠날 수 있도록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점포대학 교육에 참여해 주신 회원 여러분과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신 이사님께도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전자의거리 상인회를 결성한 지 5년, 10여 년 이번 교육을 통하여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인의 결속과 화합, 상점가 활성화를 위한 상인 개개인의 의식개혁이 절실하게 필요됩니다. 저희 전자거리 상인의 모두는 이번 점포대학 교육을 통하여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변화가 계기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지난 3개월 교육 기간 열의를 가지고 지도하여 주신 박상규 교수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의 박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바쁘신 가운데도 소중한 시간을 할애하여 축하와 격려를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 항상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점포대학 발전을 위해서 이제 몽당연필이 되어야지요. 몽당연필, 달아진 연필이 되겠다 이 말입니다.